자이스토리.
이 화학결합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학결합은 종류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가 가능합니다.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나타나는 이온 결합이 있고요. 비금속과 비금속 원소 사이에 공유 전자쌍을 형성하여 나타나는 공유결합이 있고요. 자, 교과서상으로는 잘 표현 안 합니다만은 금속 자, 금속 원자핵과 자유전자 사이에 바로 인력으로 나타나는 금속 결합을 크게 설명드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중 첫 번째 이온결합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이온결합은 금속이 양이온이 되고 비금속이 음이온이 된 후에 나타나는 양전하를 띤 입자와 음전하를 띤 입자 사이에 바로 정전기적인 인력에 의한 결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흔히 정전기적 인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전기적인 인력, 전하의 종류가 반대 플러스 마이너스 사이에 나타나는 인력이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온결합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당연히 먼저 중성인 원자가 양이온이 되거나 중성인 원자가 음이온이 되는 이온화 경향을 먼저 나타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온화는 이렇습니다. 주로 일반적으로 금속 원자는 전자를 잃어버려서 양이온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비금속 원자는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금속은 양이온이 되고 왜 비금속은 음이온이 되는가라는 이온의 형성 원리를 먼저 살펴보시면 이들은 동일하게 바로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배치, 즉 비활성 기체와 같은 안정한 전자배치가 되는데요. 이들 비활성 기체의 전자배치는 가장 바깥쪽 전자껍질의 전자가 여덟 개가 형성이 돼서 안정한 전자배치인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 덕분에 금속 원소의 경우에는 가장 바깥쪽 전자껍질에 있는 전자를 잃어버리게 된다라면 결론적으로 양성자의 숫자가 전자 숫자보다 더 많아지기 때문에 양전하를 띠는 양이온이 되는 것이고요. 비금속 원소의 경우에는 전자를 얻어서 전자를 얻게 된다라면, 즉 비금속 원소가 전자를 얻게 된다라면 양성자 수보다는 전자 숫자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음전하를 띠는 입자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양전하를 띤 입자인 양이온과 음전하를 띤 입자인 음이온이 서로 잡아당기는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이온 결합 물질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기율표에 있는 모든 대부분의 금속 원소 중에 바로 이와 같이 양이온이 되는 일반적인 규칙을 가지는 가장 대표적인 두 개의 일족 알칼리 금속과 이족 바로 예, 베릴륨이 있는 바로 알칼리 토금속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죠. 자, 알칼리 금속은 일족 원소, 즉 가장 바깥쪽 전자껍질에 있는 전자, 즉 원자가 전자가 한 개이기 때문에 전자 하나를 잃어서 플러스 일의 전하를 띠게 되겠고요. 자, 이족 원소인 알칼리 토금속의 경우에는 원자가 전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전자 두 개를 잃어버리면 플러스 이의 전하를 띠는 각각 양이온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알칼리 금속은 플러스 일을 띠기 때문에 플러스 일의 전하를 띠고 있는 양이온을 일가 양이온, 알칼리 토금속은 전자 두 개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플러스 이의 전하를 띠는 것을 이가 음이온이라고 흔히 표현합니다. 자, 이와 상반되는 것으로서 십칠 족 원소에 있는 할로젠 비금속과 십육 족 원소에 있는 산소족 비금속이 되겠습니다. 자, 십칠 족 원소인 할로젠의 경우는요, 원자가 전자가 일곱 개가 되기 때문에 전자 한 개만 얻으면 여덟 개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의 전하를 띠는 음이온이 된다라면 십육 족 원소인 산소족의 경우에는 전자 두 개를 얻게 된다라면 원자가 전자가 여섯 개에서 전자 두 개 합치면 마찬가지로 여덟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마이너스 이의 음전하를 띠는 음이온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할로젠의 경우에는 일가 음이온, 산소족의 경우에는 이가 음이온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들의 각각의 이온의 형태가 되었을 때의 각각의 명칭은요, 금속 양이온의 경우에는 오른쪽에 잠깐 이온의 표시 보시죠. 그냥 원소명에다가 왜 이와 같이 이 바로 무슨 화이온 이렇게 붙이거나 아니면 그대로 나트륨 양이온 혹은 나트륨 양이온, 마찬가지로 마그네슘 양이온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반면 비금속 원소는 이와 같이 바로 원소 기호에 있는 소자를 뺀 상태에서 저 화이온이라고 붙여서 염소가 마이너스 일가에 이와 같이 씨엘 마이너스가 된다면 염화이온이라고 부르기도 한다라는 정도만 간단하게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금속이 양이온이 되고 비금속이 음이온이 된다라면 이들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이온결합이 형성되는 과정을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이 이온화가 되어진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어떻게 이온결합이 형성되는지를 네모 박스 안에 있는 바로 염화나트륨에서 나트륨과 그리고 염화나트륨의 염소가 각각 이온화되는 과정을 보죠. 자, 나트륨은 원자번호 십일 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족 원소이기 때문에 가장 바깥쪽 전자 껍질에 전자가 하나가 있죠. 바로 그 전자를 잃어버리는데요. 이 잃어버린 전자가 바로 나트륨에서 바로 십칠 족 원소인 염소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이 전자, electron이 이동을 하게 되면 염소는 가장 바깥쪽 전자 껍질에 전자가 일곱 개가 있다가 여덟 개가 되면서 바로 이와 같이 음이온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러므로 당연히 이렇게 이온화된 나트륨 플러스 일과 염화이온, 즉 마이너스 일이 결합을 하게 된다라면 결국은 이들이 가지는 바로 양이온이 가지고 있는 양전하의 합과 다시요. 음이온이 가지고 있는 음전하의 합을 바로 같은 양, 즉 영이 되도록 그들은 결합을 하게 되죠. 자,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요? 나트륨의 경우에는 플러스 일이 되고 다음 염소의 경우에는 염화이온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이들이 결합하는 개수비는 나트륨 이온 대 염화이온, 즉 일 대 일의 개수비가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듯이 만약 동일하게 나트륨 이온이 플러스 일이 되고 산소가 마이너스 이의 이가 음이온이 된다라면 결국 전하의 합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나트륨 이온 두 개 대 산소 이온 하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들 화합물의 화학식을 보시면 염화나트륨의 경우에는 엔에이씨엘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여기 산화나트륨의 경우에는 엔에이 투 오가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간단한 전하합이 영이 되는 원리가 바로 아래 플러스 개념의 이들 전하합이 영이 되게 하는 간단한 방법으로서도 알아볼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듯이 이러한 이온 결합의 개수의 비는 전체 전하의 합이 영이 되도록 결합이 되는 거다라고 해서요. 그들 개수비를 다시 한번 알아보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온 결합이 형성이 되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공유결합은 어떻게 형성이 됩니까? 자, 두 번째 공유결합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유결합의 특성은요, 말 그대로 공유결합, 공유전자쌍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러한 공유결합은 바로 공유전자쌍을 내놓기 위해서는 비금속 원자와 비금속 원자로만 형성이 되어져서 그들이 가지는 모든 전자를 내놓는 게 아니라 서로 전자를 하나씩 내놓아서 옥텟이 될 때까지 전자를 내놓게 되는데, 이때 이들이 내놓을 수 있는 전자는 오직 바로 원자가 전자만을 내놓아서 바로 공유하는 전자쌍을 만들게 되죠. 그래서 아래에 수소의 예시를 보았더니 수소의 경우에는 일주기 원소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전자껍질의 전자는 두 개만 들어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수소 원자의 원자가 전자 하나와 또 다른 수소 원자의 원자가 전자 하나씩이 서로 내놓아서 이와 같이 공유 전자 쌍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공유전자쌍을 만들면 바로 각 수소의 전자 배치는 원자번호 이 번에 있는 헬륨, 즉 비활성기체의 전자 배치가 되기 때문에 바로 안정한 전자 배치가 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우리는 두 원자 사이에 원자가 전자를 서로 내놓아서 공유하게 되는 결합에 참여하는 전자쌍을 공유전자쌍이라고 부르게 되겠고요. 당연히 그 공유결합에 참여하지 않는 전자쌍. 자, 아래로 가서 물의 예시를 한번 볼까요? 자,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가 있는데 산소 원자는 원자가 전자가 여섯 개가 되고요. 수소 원자는 원자가 전자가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소가 바로 옥텟, 자, 가장 바깥 전자껍질에 전자를 여덟 개를 갖기 위해서 수소 원자 한 개와 더 결합을 해서 결국은 여덟 개의 전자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때 이렇게 만들어진 산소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그림에서 나타나듯이 빨간 원 안에 들어가는 공유전자쌍 한 쌍, 두 쌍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반면 파란 원 안에 들어가는 바로 공유전자쌍이 아닌 가장 바깥쪽 전자껍질에는 전자를 저희는 공유 전자쌍이 아니기 때문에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비공유 전자쌍이라는 것을 가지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한 가지 팁 하나 알려드린다면 일반적으로 십사 족 원소인 탄소나 십오 족 원소인 질소나 십육 족 원소인 산소, 십칠 족 원소인 플루오르를 봤을 때 이들은 보통 그들이 가질 수 있는 공유 전자쌍과 비공유 전자쌍의 비가 거의 균일하게 결정이 돼 있죠. 탄소는 그래서 공유전자쌍이 네 쌍이 돼버린다면 옥텟이기 때문에 비공유전자쌍은 존재하지 않고요. 질소의 경우에는 공유전자쌍이 세 쌍이 된다면 비공유전자쌍 한 쌍이 되어줘야 옥텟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산소는 두 쌍, 두 쌍, 플루오르는 세 쌍에 그리고 한 쌍을 이와 같이 해서 공유전자쌍의 경우에는 요거 저거 잠깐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플루오르의 경우에는 공유전자쌍 한 쌍에 비공유전자쌍 세 쌍을 갖는 이러한 규칙을 통해서 모두 다 전체 전자쌍의 합, 가장 바깥쪽 전자껍질에 모두 하나같이 네 쌍에 네 쌍에 네 쌍, 즉 옥텟을 만족을 하는 것을 공유결합이다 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유결합 물질들이 형성되는 일반적인 특징, 첫 번째, 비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다. 공유전자쌍을 이루어서 옥텟을 만족을 한다라는 것이 바로, 예, 바로 금속이 옥텟을 이루기 위해서 이온이 되는 것과 굉장히 다른 모습이다 라고 정리를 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공유결합은 어떻게 분류가 가능할까요? 다시 한번 알아본다면 공유결합의 경우에는 원자와 원자 사이의 공유전자쌍이 한 쌍인 경우, 원자와 원자 사이에 공유전자쌍이 두 쌍인 경우, 원자와 원자 사이에 공유전자쌍이 세 쌍인 경우를요, 각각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때 이들이 나타나는 이와 같은 규칙을 보다 간단하게 나타나기 위해서 바로 공유전자쌍 한 쌍을 이와 같이 한 개의 직선으로 나타낸 이와 같은 선의 모습을 저희는 흔히 결합선이라고 불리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결합선을 통해서 원자와 원자 사이의 공유전자쌍의 숫자를 표기를 해보시면 이와 같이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의 모습으로 형성할 수가 있고요. 바로 이러한 결합을 통해서 만들어진 중성인 원자들의 일반적인 특성은 에이치 투, 에프 투, 씨엘 투, 에이치씨엘처럼 단일결합으로 형성된 물질들이 있고요. 자, 산소 오, 오가 되는 거죠.
이산화탄소 씨오투가 되었을 때 이와 같이 이중결합을 하게 되겠고요. 질소의 경우에는 질소기체가 N과 N 사이에 이와 같이 삼중결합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흔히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유결합을 가지고 있는 물질들과 이온결합을 가지고 있는 물질들이 가지는 일반적인 특성이 바로 자연에서도 많이 존재하게 되는데, 바로 이와 같이 지구와 생명체를 형성하는 화학결합의 경우에는 수많은 이온결합 물질들과 마찬가지로 수많은 공유결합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만은, 이때 이들 이온결합 물질은 바로 금속과 비금속의 양이온과 음이온의 정전기적인 인력이기 때문에 대부분 금속이 있고요. 대부분 비금속이 되겠습니다. 반면 공유결합 물질은 비금속과 비금속의 공유전자쌍을 형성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 모두 다 비금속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 이와 같이 이온결합 물질과 공유결합 물질에게 있어서 가장 큰 표기법의 차이라면, 이온결합 물질은 반드시 양이온을 앞에 음이온을 뒤에 쓰게 되어 있는 반면, 공유결합 물질은 이와 같이 에프 투 오라고도 쓸 수가 있고요. 오에프 투라고 써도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다만 이온결합 물질은 만약 엔에이씨엘을 씨엘엔에이라고 표기한다라면 이것은 바로 잘못된 표기법이다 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든 화학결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반드시 꼭 복습하셔서 머릿속에 꼭꼭 넣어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